안녕하세요, 하트쌤입니다. 오늘 오빠 너무 고생했어. <laughs> 차를 두 대를 세차하느라고 지금까지 계속 고생해서 저도 대신 집에서 화장실 청소, 거실 청소 완전 대청소했거든요. 그래서 맛있는 걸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주말이거든요. 토요일에는 또 즐겨야죠. 어, 일주일간 일한 보상을 받아야 되지 않을까 해서 또 즐겁게 또 이렇게 씩씩하게 가고 있습니다. 저희 학원차입니다. 학원차까지 세차하느라고 정말 고생 많았네요. 오늘 많이 드세요. 제가 좀 양보할게요. 혹시 맥주를 마실 수도 있으니까 가볍게. 그래서 차를 가지고 가지 못하고 버스로 중간에 갈아탔습니다. 차는 어, 여기 주차장에 파킹해놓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를 봐주세요. 버스에서 내려서 이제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제 배고프지 오빠?
음,
이제 <laughs> 메뉴는 얘기 안 했는데, 응?
음,
진짜 오랜만에 먹네. 집에서 오빠가 요리해주고, 나는 오빠가 요리해준 게 처음 먹어보는 거고, 이렇게 가서 먹는 거는 두 번째이면서 처음.
음. 나도 가서 한번, 음, 가서 먹어본 적이 없어.
그치?
음.
그래서 궁금해. 진짜 집에서 호화스럽게 먹었는데 그때 <laughs> 다 맛있었다고 그랬는데 뭔지 궁금하시죠? 짠! 도착했습니다. 바로 양꼬치 먹으러 왔어요. <laughs> 들어가자, 빠. 먹을 생각하니까 <laughs> 신이 나네. <laughs>
네, 여기 어깨 삼겹 갈비살입니다.
예.
예.
대삼겹 가겠습니다.
네. 네, 향신료 골고루 들어놓으시고 찍어 드시면 되고요.
예.
네.
네, 이것도 짜놓고 찍어 드시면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빠, 이런 기계 집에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응?
이런 기계 집에 <laughs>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 향신료들이 지금 있는데, 어, 데리야끼 소스 하나가 더 추가돼서 지금 이렇게 세 가지 하고, 예, 여기 데리야끼 소스랑 같이 네 가지가 저희가 찍어 먹을 소스로 나옵니다. 설명 좀 해줘 봐봐.
두 개, 양갈비, 양삼겹 두 개,
음, 여기에 두 개, 음.
음, 양섭겹까지 어깨살.
그 다음에 나머지 어깨살, 양삼겹, 요게 양갈비.
음,
알았어. 어, 뭐예요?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
맛있던데?
아, 나 이거 먹어봤다. 언제 먹어봤더라? 뭐 먹을 때 먹어봤어요. 음, 양꼬치에는 역시 오빠 뭐라고? 짠, 진따오.
진?
<laughs> 아, 맛있겠다. 근데 짠.
시원해.
드디어 하나 익었나 보다. 음. 어우, 그 꼬치도 오빠, 쇠꼬치 있지?
젓가락 좀 내려놔봐.
어, 그것도 좀 탐이 나는데?
음,
쇠꼬치. 또 나부터 먼저야?
음,
우리 영상 보는 사람들 나 되게 얄밉다 그러겠다. 맨날 먼저 먹는다고.
음, 컸어.
음. 자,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지금 뺀 게 어떤 거죠, 오빠? 이거?
양, 삼겹살.
아, 네. 양삼겹이래요, 이게. 그 냄새는 나긴 나는데 괜찮은데 뭐가 여기다가 가미를 했나? 다 찍으니까 데리야끼 소스 맛밖에 안 나네요. 어, 데리야끼 소스는 안 찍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음. 아, 맛있다.
음,
음, 음, 음, 맛있는 거 먹을 때 좋아하는. <laughs> 사이드 메뉴로 쿼바 로우라는 걸 시켰는데, 음, 탕수육 맛이 난다고 그러네요. 음, 꼬치, 이 쇠꼬치 너무 예뻐요. 가져가고 싶다. 절대 안 돼. <laughs> 사고 싶다. <laughs> 이거 너무 맛있어. 약간 무말랭이를 기름에 달달달달 볶아놓은 것 같은 익은 김, 익은 무. 진짜 최고일 것 같아. 밥 한 사이 먹으면. 오. 음. 뭐 찍어 먹는 거 없나 보다. 그치?
음, 소스가 뿌려져 있잖아.
음. 음. 마늘은 여기다 간장 이렇게다가 찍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음. 음.
맛있지?
녹는데?
어?
<laughs> 녹아. 아, 토요일 밤이 제일 행복해요. 내일 일요일 하루 더 쉬는 날이 있고, 그치? 그래서 토요일 날 이렇게 저녁 때가 제일 행복한 것 같아. 저쪽에도 찐따오 병들이랑 저기 다 그 중국 술이야, 오빠? 나 잘 모르니까. 중국 술 같은 거지?
어, 고량주도 있고, 뭐.
음, 고량주. 너무 독해. 먹, 제대로 먹어본 적은 없지만.
음, 이거 진짜 너무 맛있었어. 또 달라고 했어요. 음, 이거 봐, 이거 밥이랑 막 비벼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야, 소금하고 이렇게 많이 한 거야? 그 보여?
다, 아, 이거?
그 거기서 보여 지금?
아니, 안 보이지. 응, 이 마, 많은 거야?
야, 욕심 하여튼 많아, 하여튼 아우.
다 먹을 수 있어. 줘? 가져가지 마. 식자재 있긴 하지. <laughs> 아, 웃겨.
진짜 제일 맛있었고, 그 다음에 꿔바로.
어, <laughs> 소스가 맛있었다니. 아, 요거, 요거, 요거. 인절미 누룽지 같은. 어, 나도 이거 되게 맛있었어. 와, 이거 언제 나온 노래야, 오빠? 나 중학교 때 나온 것 같은데? 중학교 때면 천구백팔십오 년 정도예요. 팔십사 년부터 팔십육 년 사이니까. 아, 너무 반갑다. 오, 예쁘다. <laughs> 자, 이제 자세히 봐야지. 와, 어, 되게 예쁘다.
삼 년 된 거 같아.
그치? 아, 너무 좋다, 근데. 음, 신세계야.
응?
<laughs> 어, 코로나 방지를 위해서 하라는, 어떻게 하라는 그런 멘트 다 나오고. 아, 우리나라 나 정말 최고인 것 같아, 진짜. 와, 맛있겠다. 음, 정말 맛있겠다. 고마워. <laughs> 일요일 마무리는 신랑 요리로 역시. 와, 되게 맛있겠다, 진짜. 어, 완전 진짜 요리 같아. 우리 <laughs> 어, 밖에서 돈 주고 사 먹는 요리 같아.
요리인데?
어, 진짜 맛있겠는데? 맛있겠다. 일요일 마무리는 이렇게 오빠의 요리로 또 훈훈하게 끝을 내게 됐네요. 아, 이제부터 맛있게 먹을게요.